자, 첫째 항이 천이고요. 공비가 이분의 일인 등비 수열. 여기까지 이미 지금 첫째 항과 공비가 주어졌기 때문에 에, 등비 수열의 일반항을 쓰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죠. 이 정도로 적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. 에서 에프엔을 첫째 항부터 에이엔까지의 곱으로 보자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에프엔의 값이 최대가 될 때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첫째 항이 얼마냐면 천입니다. 두 번째 항은 공비가 이분의 일이니까 오백이 되겠죠. 세 번째 항은 얼마냐면 어, 여기다 또 이분의 일을 곱한 이백오십이 되겠고요. 네 번째 항은 백이십오가 될 거고요. 다섯 번째 항은 이분의 백이십오가 됩니다. 어쨌든 얘들을 계속 곱해 나간다라는 거잖아. 그러면 곱하면 곱하면 곱할수록 점점 어떻게 되고 있냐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계속 커진다라면 에프엔의 값이 최대가 될 수가 없죠. 왜? 계속 커지면 최대라는 게 있을 수 없는 거야. 계속 커지는데 가장 큰 게 어디 있겠어. 최대가 되었다라는 것은 계속 커지다가 작아졌다라는 거예요. 그래야 최대가 만들어졌을 거다라는 거죠. 그러면 뭔가를 계속 곱하고 있는데 도대체 뭐를 곱해야 작아질 거냐? 일보다 작은 걸 곱하면 작아지게 됩니다. 따라서 언제 일보다 더 작은 게 나올 거냐라는 거거든요. 이렇게 되겠죠. 일보다 작은 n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요. 어, 그럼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거듭 제곱이 천 넘겨주시면 천분의 일 되죠. 자, 이의 거듭 제곱 중에 분모가 천보다 더 큰 거, 그래야 작아지겠지. 분모가 더 크면, 분모가 더 크면 더 작습니다. 그래서 이의 십 거듭 제곱이 천이십사가 되면서 분모 천보다 더 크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. 그럼 n에다가 십일을 넣으면, n에다가 십일을 넣으면 이의 십 제곱분의 일, 이분의 일의 십 제곱이 되면서 천이십사분의 일이 되면서 천분의 일보다 작아진다라는 거죠. 그래서 열한 번째 항인 천이십사분의 일을 곱하는 순간 작아진다는 거야. 그러면 이미 작아져 버리면 최대값이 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작아지기 바로 직전. 그러니까 n에다가 십일을 넣으면 작아져 버린다고. 그러니까 작아지기 직전인 열 번째 항까지의 곱이 최대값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